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구월 삼 일 네, 시장 마감됐고요. 어, 오늘 기관은 어떤 종목들을 매수를 했고 어제 기관들이 많이 매수했던 종목들은 오늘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제 봤던 종목들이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노와이어 네, 좀 눌렸네요. 거래가 좀 줄으면서, 하지만 평소보단 좀 거래가 나오면서 눌린 모습이고요. 네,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네, 생각이 됩니다. 케이엠더블유도 마찬가지인 모습인데, 네, 좀 그래도 캔들이 둘 다 아래꼬리기는 하지만 비슷하네요. 네. 케이엠더블유는 시초가가 조금은 그래도 한 호가라도 올라가서 형성이 됐고요. 이노와이어는 밑에서 형성이 됐네요. 일단 둘 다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전고점 위에서 네, 지금 주가가 형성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네, 이노와이어도 네, 마찬가지고요. 딱 전고점 부분에서 지지가 나왔네요. 네. 그리고 JYP Ent 네, 오늘 조금 시세가 나왔는데 전고점 위에서 마무리가 됐고 거래가 조금 붙으면 네, 지금 역사적 신고가 근처기 때문에 네, 시세가 나오지 않을까. 근데 내일은 왠지 좀 눌릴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이건 그냥 제 느낌이에요. <laughs> 네, 제 느낌이고, 음, 외국인이 좀 매수가 들어왔고요. 오늘 어제 나갔고 오늘 또 들어왔고 내일은 얼마나 나갈지, 내일 또 들어오면 아마 상승이 나올 것 같긴 한데 네, 투신 쪽에서 좀 적극적으로 담고 있고요. 네, 지금 JYP 그랬습니다. 에코프로 네, 고점에서 윗꼬리 아랫꼬리 달린 음봉 나왔고 거래량 좀 줄었어요. 에코프로는 투신 쪽에서 정말 계속 수급이 들어오고 있네요. 네. 아무래도 핫한 분야의 종목이기 때문에 네, 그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네. 오이솔루션 파이브지 오늘 좀 눌렸고요. 전고점 뚫으러 가는 모습이긴 한데 이렇게 양봉, 음봉 번갈아 가면서 나오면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고, 내일 좀 중요한 자리인데 어떻게 될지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디텍메드. 네, 오늘은 네, 오른 자리를 계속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 심상치가 않아요. 원래 이렇게 음봉이 나오고 잠깐 반등을 주는 척을 했다가 내려가거나 할 텐데 지켜주면서 오히려 올라가고 있는 모습, 아래꼬리 올라, 아래꼬리 형성하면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 심상치가 않아서 네, 바디텍메드 눈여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원익QnC, 네, 뭐 이슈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당분간 좀 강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긴 하고요. 전고점 위에서 마무리가 됐고, 네, 지금 전고점 위에서 계속 주가가 형성이 된다면 네, 만 팔천육백오십 원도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하지만 시간이 좀 걸리긴 하겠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올라가지 않을까. 네, 아니면 전처럼, 전의 패턴처럼. 근데 전의 패턴이랑은 좀 다르죠. 지금 장대 양봉 뒤에 잇따라 양봉이 나오고 내일 캔들이 어떻게 나올지 좀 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 네. 볼 게 너무 많아서 헷갈리긴 하지만, 네. 대보마그네틱은 오늘 좀 조정이 나왔고요. 그 아래꼬리가 나오면서 어제 시가를 지켜주긴 했는데 일단은 음봉이기 때문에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기관 수급은 오늘 좀 투신 쪽에서 관여를 하지 않은 모습입니다. 외국인이 또 팔았어요. 외국인이 팔면서 이것도 팔면서 외국인이 팔면서 주가 상승을 방해를 한다는 제 말이 진짜죠. 네, 외국인 팔고요. 물론 이 외국인의 매도가 주가 상승을 진짜 방해를 했는지 뭐 모르겠지만 뭐 백 퍼센트 증명할 순 없겠지만 당연히 파, 파니까 가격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다른 수급은 괜찮다는 가정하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제이와이피의 수급도 좀 안 좋게 보입니다. 네. 네, 대보마그네틱까지 봤고요. 네, 엘엔씨 바이오, 네, 역시 외국인 나가면서 좀 눌린 모습이지만 아직 추세를 이탈한 건 아니기 때문에 지켜보도록 하고요. 솔리드. 솔리드도 오늘 제가 매매를 했고, 네, 수익을 보고 나왔는데요. 어, 일단 외국인이 오늘 좀 들어왔고요. 크게 들어오지 않은 모습이고, 투신 쪽에서 좀 강하게 들어오면서 조금 시세가 나왔습니다. 장 초반에 매매를 하고 저는 나왔고요. 어, 지금 자꾸 십자 캔들이 계속 나오는데 음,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 좀 고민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전고점 위에서 종가가 형성이 됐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네, 좀 가파르게 올라서 단타로 말고는 접근이 어려울 것 같아요. 에스엠, 네, 전고점과 거의 밀접해 있는 상황이고 이거 뚫으러 가지 않을까. 뚫으면 조금 시세가 나오지 않을까. 저는 철저하게 단타 위주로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외국인 수급이 지금 계속 연속해서 들어오고 있고요. 오늘 안 나가주니까 같이 매수에 동참을 해주니까 이렇게 주가가 상승을 한 모습입니다. 아모텍, 네, 지금 전고점 부근 뚫어주려고 하다가 실패를 한 모습이고, 네, 수급은 여전히 좋은 상태입니다. 유니테스트. 유니테스트 오늘 제가 매매해 보려고 봤는데 자리가 쉽게 나오진 않더라고요. 네. 요런 데서 매수를 하기보다는 좀 이런 데서 매수를 했으면 좋았을 텐데 자리가 쉽게 안 나와서 오늘 밖에서 볼 일도 있었고 해서 매매를 못했습니다. 일단 전고점 뚫어주려고 지금 하는 모습이 평소랑 좀 다르거든요. 네, 평소랑 좀 다른 모습이기 때문에 여기서 좀 거래 붙어주면서 수급 붙어주면서 양봉을 만들어주면 좀 올라가지 않을까, 혹은 조금 조정을 주다가 다시 시도를 하면 그때 돌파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와이솔도 네, 고점 부분에서 지금 저항을 받고 있는 모습이고요. 오늘 수급은 그렇게 많이 들어오진 않았네요. 네, 빠르게 볼게요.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요. <laughs> 네, 오늘 엔터주 쪽이 좀 강했네요. 네, 아래 꼬리 길게 하면서 지금 전고점에서 삼백 원 모자란, 네, 호가가 두 호가, 세 호가 정도 위에 전고점이 있는데 곧 뚫지 않을까, 내일 뚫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와이지엔터는 내일 좀 봐야겠네요. 웹젠도 저항, 네, 막고 있고, 게임빌, 게임빌도 오늘 좀 조정이 나왔네요. 조정 나왔다가 아래꼬리 달면서 올라와 주고 있고, 이제 사만 원이 전고점인데 사만 원 부분까지 와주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우주일렉트로 오늘 좀 눌렸는데 이 종목은 거래량이 너무 적어서 지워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 종목을 제가 매매하게 될 일이 별로 없을 것 같거든요. 지울게요. 일단 요 정도로 어제 봤던 종목들 봤고요. 오늘 어떤 종목들이 수급이 좀 들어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보드 소리 너무 시끄럽게 들렸을 것 같은데 죄송해요. 일단은 심텍, 네, 어제도 봤던 종목이죠. 일단은 제가 어제 보지 않았던 이유는 이십일선 회복을 해주면 그때 보려고 했는데 회복을 해준 모습이고요. 지금 저항을 맞는 구간이 가까워지고 있고 오늘도 좀 저항에 네, 맞고 내려온 모습이고 오늘은 수급이 좀 안 좋네요. 아, 이거 아니구나. 네, 오늘도 수급이 좀 강하게 들어왔습니다. 투신 쪽에서 아주 강하게 들어왔고 외국인은 나가주고 있고요. 일단은 그러면 기관 심텍은 좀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JYP Ent 아까 봤던 종목이고 오늘도 수급 좋게 들어왔습니다. 씨제이이엔엠. 씨제이이엔엠이 전고점을 뚫고 이제 상승을 준비를 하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일단은 차트 모양은 좋아 보이지만 거래량이 적고 제가 매매하기엔 좀 많이 무거운 종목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서 일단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익QnC 오늘 봤던 종목이고요. 봤던 종목 맞죠? 네, 원익QnC 봤던 종목이고 네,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수급이랑 자리가 심상치가 않아요. 만 팔천육백오십, 육백 원, 육백오십 원 요 부분까지 천천히 좀 가면서 뚫어주러 가지 않을까 싶은데 요즘 변동성이 좀 크기는 하거든요. 당, 이렇게 급하게 올랐는데 또 슈팅이 나올 것 같진 않고 좀 천천히 쉬어주면서 가지 않을까. 이건 어디까지나 제 추측입니다. 이게 다 맞으면 제가 엄청 부자가 됐겠죠. 네, 하지만 공부를 하면서 이런 걸 이제 늘려가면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유진테크 보겠습니다. 네, 수급 잘 들어왔고 이십일선 좀 유지해주면 어차피 수급이 계속 들어오면서 이게 이십일선 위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지켜보면 잡힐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일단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와이지엔터 아까 봤던 종목이고, 네, 수급 좋고 차트 너무 좋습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위치에 있는 와이지엔터네요. 웰덱스, 월덱스, 월덱스는 뚫어줬고요. 지금 어제 왜 안 봤나 싶은 종목인데 이렇게 이런 자리에서 돌파가 될 때 그때 이제 먹을 자리를 마련을 해서 잘 보고 있다가 매수하면은 이제 수익이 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거든요. 요 자리를 기억을 해두고 있다가 돌파할 때, 요건 이미 이제 돌파를 했기 때문에 네, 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니요, 아니요, 볼게요. 왜냐면 돌파를 했다가 요런 자리를 지켜주고 혹은 오른 자리를 지켜주면서 또 한 번 시세를 줄 수 있으니까 네, 지켜보도록 하고요. 테스나 좀 더 봐야겠죠? 아닌가요? 어, 만원. 이런 자리에서 이제 한 번에 슈팅이 나오면서 딱 뚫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지켜보도록 할게요. 근데 외국인 수급이랑 어, 외국인 수급을 조심해야 되는데 지금 거래원에 뜨진 않고요. 그냥 테스나 정도 보고, 유니슨 투신 쪽에서 강하게 담았네요. 하지만 너무 가파르게 올랐기 때문에 네, 따로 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서울반도체 오른 자리 지켜주고 있고 전고점 위에서 마감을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아래 꼬리 나오고 있고 수급은 오늘 연기금에서 좀 많이 담았고요. 연기금은 좀 너무 빨리 던지는 경향이 있어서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투신보다 좋아하진 않는데 일단은 네, 지금 고점에서 저항을 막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서울반도체 일단 네, 지켜보도록 할게요. 셀트리온 헬스케어, 네, 저는 이 종목 너무 많이 당해서 안 합니다. 케이엠더블유 아까 봤던 종목이고요. 테크윙 조금 애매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음, 그래도 지금 꾸준히 상승을 주고 있고 다음 상승을 준비하는 모습이 아닐까. 그치만 지금 관심으로 담기에는 조금 애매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런 이십일선 부분에서 뜨는 이런 도지 캔들이 좋은 의미라고 보여지기는 하는데 일단은 좀 지켜볼 필요가 있겠죠. 지금 볼 종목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일단 정말 좋아 보이는 게 아니면 추가를 하진 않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마이크론 윗꼬리가 좀 길게 나오긴 했는데요. 일단 수급이 좀 뜸하다 갑자기 들어왔고요. 좀 많이 들어왔네요. 외국인은 나갔고 내일 시초가가 어디에 형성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시초가만 좀 잘 지켜준다면 한번 들어가 볼 만한 종목인 것 같습니다. 다시 이렇게 뚫어주러 갈 수가 있기 때문에 뚫지 못하더라도 뚫어주러 가면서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잖아요. 시세가. 네, 에스엠 아까 봤던 종목이고요. 네, 요 정도까지 보면 될 것 같아요. 와이지엔터, 심텍, 네. 와이지엔터, 심텍, JYP, 원익QnC, 월덱스, 테스나, 서울반도체, 하나마이크로, 하나마이크론, 에스엠 요 정도만 보도록 하고요. 어, 내일은 제가 단타를 아마 칠 상황이 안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일단 내일 네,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네, 시장에 최대한 관심을 쏟고 네, 어떤 종목들이 강한지 놓치지 않도록 하는 하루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내일도 성투하시고요. 네, 영상 좋게 봐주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 좀 드릴게요. 이거를 제가 이렇게 막 말씀을 안 드리려고 했는데 안 그러면 제가 좋게 봐주셨는지 나쁘게 봐주셨는지 파악이 안 돼가지고 일단 끝까지 봐주셨다는 건 좋았다는 가능성이 높은 거니까 네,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